네, 안녕하세요. 유월 십칠일 엔에이치 모닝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순서로 ASIA CORE EQUITY 김영래 연구원 발표해 주세요.
아, 네. 요번에 발간하는 NH에서 보는 에이스 자료인데요. 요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포맷을 좀 바꿨습니다. 저희 투자전략부랑 이제 해외 기업 분석팀에서 매 이 주 발간할 자료인데, 요건 이제 각 국가들의 이슈들을 정리를 하고 그 이슈 중에서도 이제 주식시장에 미칠 만한 코멘트를 정리를 하고 이제 자산 담당자가 이제 코멘트를 남기는 형식입니다. 그 외에도 이제 그, 그 이슈의 그 토픽 관련해서 아시아 각 담당자들이 또 이제 코멘트를 드리는 그런 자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요 자료를 통해서 아시아 전반의 이제 상황을 파악하는 게 좀 가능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이슈와 관련된 종목들을 추천하면서 해외 주식 거래에 조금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요번 아, 자료에서의 토픽, 주요 토픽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코로나십구 사태에 따른 이제 경제 타격이 나타나고 있고, 이거를 이제 어느 정도 타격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각 국가에서 좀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점이고, 두 번째는 이제 미중, 미중 갈등 심화로 인해서 이제 구-, 금융시장이나 경제의 구조적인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어, 저희가 요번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어, 이슈는 두 개인데요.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일본에서 나타나는 건데, 요번에 그, 그 코로나십구 사태에 어느 정도 방어하기 위해서 일본 정부가 중소기업을 지원하는 그런 이슈가 있었고요. 두 번째는 베트남에서 이제 미중 무역 갈등이 심화가 나타다, 나타나다 보니까 생산기지 이전, 어, 이슈가 나타났고, 그러면서 산업용 부동산 의 강세가 조금 나타났다라는 이슈인데요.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일본 같은 경우에는 중소기업을 지원하기 위해서, 어, 그 정부가 이알피나 알피에이 등의 이제 생산성 향상을 위해서 필요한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를 도입하는 데 좀 지원을 한다라는 거고요. 그러면서 이제 유통이나 회계, 급여 관련 이알피 기업들의 정형화된 사업 업무를 자동화할 수 있는, 어, 알피에이 기업들의 수, 수혜가 조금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추천드리는 종목은 이제 머니포워드라는 기업이고요. 티커는 구구구사, 아, 삼구구사고, 요건 이제 한국의 더존비즈와 비슷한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시장 점유율로 봤을 때 이 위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본 정부의 중소기업형 아이티 소프트웨어 도입 지원 정책에 더하면서 클라우드형 이알피 시장 점유율 상위 기업인 동사가 조금 수혜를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미중 무역 갈등 심화로 인해서 글로벌 제조업 기업들은 대중 exposure를 조금씩 낮춰 나가면서 생산기지 이전 이슈가 나타났는데, 그러면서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지리적 이점이나 뭐 낮은 토지, 인건비가 이제 외국인 자금 유치에 좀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거기다가 올해 발효, 발효 예정인 이제 이유 베트남 자유협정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 투자를 좀 끌어들이는 요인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산업용 부동산 같은 경우에 어, 전년 동기 대비 약 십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제 각 부동산이 좀 강세를 나타냈는데요. 요거와 관련돼서 이제 앞으로도 그 사업 임대 수요가 안정적으로 증가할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어, 산업단지 개발 기업들의 실적 성장이 조금 기대가 된다라는 점이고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종목은 이제 케이비씨, 이제 낀박 어, 산업개발이라는 종목인데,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시장 점유율 일 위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요즘에 좀 수요가 높은 북부 지역, 어, 베트남의 북부 지역과 남부 지역에 어, 굉장히 많은 토지 은행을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또, 어, 하이테크, 어, 한국의 삼성이나, 어, 일본의 캐논 같은 다수 글로벌 기업들을 중심으로 고객군을 구축하고 있어서, 어, 시장 성장에 조금 수혜를 많이 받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어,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아, 네, 머니포워드 같은 경우에는 중소기업향 시장에서 이 위 업체이고요. 일 위 업체는 야요이라는 업체가 있는데 이 클라우드형 이알피를 하는 업체는 머니포워드, 이 위인 머니포워드와 삼 위인 프리가 더 잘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 위 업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클라우드 이알피 시장에서는 조금 밀리고 있어가지고 오히려 앞으로는 클라우드형을 잘하는 기업들이 더 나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순서로 미국 크레딧 관련해서 홍성욱 연구원 발표해 주세요.
네, 미국 연준의 회사채 종목 매입 발표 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좀 방식의 변화일 뿐이지 회사채 매입 자체 규모를 더 늘린다는 내용은 아니었고요. 근데 발표 타이밍에 있어서는 어쨌든 어, 크레딧 시장에 대해서 미 연준이 특별히 주시를 하고 있고 크레딧 시장이 좀 불안에 어, 빠지는 거를 좀 용인하지 않겠다 이런 좀 강력한 의지를 좀 확인한 것으로 어, 보고 있습니다. 어, 미국 뉴욕 연은은 유월 십육일 미국 시간 십육일부터 이제 그 미국 개별 회사채도 어, 매입을 하겠다고 발표했고, 요 방식은 이제 개별 회사채를 선별해서 사는 게 아니라 뭐 회사채 이티에프 방식처럼 지수를 하나 만들어서 그 지수에 해당하는 이제 회사채들을 담겠다 이렇게 내용을 얘기를 했습니다. 요거는 기존의 이티에프 매입만으로는 좀 이제 규모의 이제 유사시에 규모의 좀 한계가 좀 발생할 수 있는 점을 좀 보완하기 위한 것으로 보이고요. 어, 그래서 좀 어제 그 파월 의장이 좀 상원 은행위원회 청문회에서도 관련 질문이 나와가지고 이걸 좀 말씀드리면은, 어, 일단 질문은 뭐였냐면은 회사채 매입 프로그램의 이제 존재만으로 이제 회사채 시장이 좀 이렇게 정상 작동하고 있는데 그거 존, 그거를 발표하는 것만으로 근데 왜 계속 매입을 하냐 이런 질문에 대해서 파월 의장은 이제 아, 우리가 매입한다고 했기 때문에 그 약속을 이제 어쨌든 이행을 어떤 방식으로든 해야 되기 때문에 하는 것이다.
라는 점을 좀 강조를 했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제 발표로 이제 매입 금액을 늘리는 건 아니고 그냥 규모 자체, 그러니까 규모 자체는 유지를 하되 어쨌든 이제 그 방식에 좀 변화를 주는 거다라고 했고, 시장에 대해서는 현-, 뭐 현재 상당히 개선이 됐다는 점에는 동의를 하고 있었고, 이제 시장 기능이 더 뭐 개선이 되느냐 아니면은 이제 좀 이렇게 좀 아니면 개선이 좀 덜 되느냐에 따라서 좀 매입에 좀, 좀 증가하거나 좀 줄이거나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좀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크레딧 쪽에서 좀 말씀드리면 뭐 이렇게 연준이 좀 비호하는 가운데 이제 미국 투자 등급에 대해서는 계속 좀 온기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요번 매입의 가장 직접적인 수혜는 이제 미국 단기 좀 단기 투자 등급 지-, 아, 회사채라고 보고 있고, 요거에 해당하는 이티에프는 브이씨에스에이치 유에스 에퀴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매입 시점을 십육 일부터 시작한다고 했는데 어제 실제로 시장에서 매입하는 모습이 보였나요?
아, 그 매입 내역은 사실 월간으로 이제 공개가 돼가지고 좀 저희가 뭐 실시간으로 확인하기는 좀 어려운데, 어, 일단 매입한다고 했기 때문에 매입한 걸로 뭐 알고 있습니다.
네, 다음 산업기업 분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G이노텍 이규화 연구원.
네, LG이노텍 기존 <clears throat> 목표 주가 십팔만 원에서 이십일만 원으로 상향을 했고요. 이유는 지금 이제 실적 상향이 이제 기인하는데, 지금 애플 출하량을 저희가 기존에 이제 일 점 육억대 정도 보다가 일 점 팔억대로 이제 십이 퍼센트 상승한 상향한 이제 요인이 있고, 하반기 지금 이제 티오에프 들어가는 그 쿼드러플 카메라가 원래 저희가 기존에 이제 육십 불 정도 지금 봤었는데 그게 이제 육십오 불 이상 될 가능성이 높아서 그거 좀 평가를 상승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 삼 페이지 valuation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 기존에 이제 타겟 피이알 십칠 배는 이제 유지를 했고요. 그 피비알 수준은 두 배 수준인데 아래 이제 그림 일 번하고 이 번 밴드 보시면 지금 이제 차트상으로만 그냥 주가만 보면은 많이 이제 오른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forward 피이알 밴드로 보면 아직까지 이제 저평가 수준에 있습니다. 지금 근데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실적이 과거와 달리 지금 많이 올라서 이제 그런 측면이 좀 강하고요. 글로벌 피어들하고 비교해보면 써니옵티컬하고 오필름, 뭐 라간 이런 업체들이 이제 대표적인 피어 업체들인데 이 업체들이 지금 이십 배에서 삼십 배 정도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피어 대비해서 지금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discount가 돼 있는 상황인데 이건 이제 하반기 애플 판매 이제 실제 가까워질수록 discount가 좀 줄어들 거다. 그리고 실적은 계속 이제 우상향할 거라서 이런 게 이제 하반기 가면 갈수록 좀 이제 valuation 갭이 줄어들 거라고 보고 있고요. 사 페이지 보시면 그 작년에도 이미 이제 영업이익 기준으로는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했지만 올해랑 내년 계속해서 지금 최대 실적을 달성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제일 큰 거는 일단 그 애플의 판매가 사실 뭐 절대적인 숫자만 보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지금 카메라 모듈이 계속해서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기 때문에 이게 뭐 듀얼 카메라가 삼십 불, 트리플 카메라가 오십 불, 이번에 이제 신제품은 뭐 육십오 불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올라갈 수밖에 이제 없는 거고, 기판 사업부 같은 경우도 과거에는 뭐 이제 십 퍼센트 정도의 영업이익 내다가 지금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영업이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이제 많이 올라간 측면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작년에도 에이치디아이 사업부가 이제 연간 오백에서 육백억 정도 적자 내는 기판 사업부인데 이거를 정리를 하면서 이제 올해 영업이익이 올라간 측면이 있고, 내년에는 이제 저희가 예상하는 거는 지금 엘이디 사업부가 연간 천억 정도 지금 적자를 내고 있는데 이게 이제 올해 안에 정리될 가능성이 높아서 이런 것까지 감안하면은 올해 그리고 내년 계속해서 역대 최대 실적 달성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계속 좀 좋게 보고 있고요. 분기로 보면은 이 분기는 원래 저희가 이제 적자를 예상을 좀 했는데 그 이따가 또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중국에서 판매나 뭐 미국, 유럽에서 이제 락다운 풀리면서 판매가 예상보다 좀 나쁘지가 않아서 이백억 정도는 지금 흑자를 달성할 거로 보고, 삼 분기는 지금 시장이 이제 원래 구월 정도에 출시할 거로 예상을 했는데 지금 시월 이후에 출시될 거로 보기 때문에 약간 밀려서 약간 슬로우하지만 사 분기에 다시 이제 최대 실적 달성할 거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칠 페이지 보시면 그 결국 이제 애플의 판매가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데 애플의 주가는 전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뭐 어제 또 이제 다시 회복을 해서 다시 이제 역대 최고가 근접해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결국 얘기해주고 있는 건데 애플 판매가 지금 생각보다 전반적으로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중국 시장에서 지금 사월에 이제 가격 할인을 했을 때 이제 판매가 되게 좋았다가 오월에 잠깐 좀 주춤했는데 유월 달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육일팔 그 페스티벌에서 가격 할인을 좀 많이 하면서 지금 반응이 좀 좋은 걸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뉴스 플로우 파-, 확인해 보면 지금 미국이나 유럽에서 많은 이제 애플 스토어들이 재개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판매는 분명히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이제 하반기 신제품을 저희가 좀 기대를 하는 게 그림 사 번 보시면 역대 이제 아이폰 출고가랑 이제 판매량을 저희가 좀 이제 차트를 그려놨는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이제 가격 탄력성이 높다는 겁니다. 수요 쪽에서. 그러니까 가격이 싸면 되게 잘 팔리고 비싸면 이제 안 팔리는 경향이 강한데 올해는 예상보다 지금 싸게 책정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지금. 그래서 지금 십이랑 십이 프로 이렇게 네 가지 버전이 나오는데 육사구, 칠사구, 구구구, 일공구구 이렇게 네 가지로 나오는데 육사구, 칠사구는 근래 출시된 가격 중에 제일 싼 지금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중국 같은 시장에서 잘 팔릴 수밖에 없고 이노텍이 이제 그런 데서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다, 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십, 십일 페이지 보시면 <clears throat> 시장에서 이제 약간 그 우려를 하는 게, 그러니까 올해 뭐 좋아지는 건 이제 알겠는데 내년에 이제 애플이 회복하는 거 말고 추가적인 upside가 있냐, 이제 이거에 대해서 많이 좀 궁금해 하세요. 근데 저희는 계속 있을 거라고 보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그 올해 처음 들어가는 티오에프 모듈 침투율이 올해 이제 십육 퍼센트 정도인데 내년에 이제 이게 삼십이 점 팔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이게 이제 왜 이거를 탑재하냐면 애플이 에이알 생태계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차세대 핵심 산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티오에프 모듈이 있어야 쓰리디 인식을 정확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앞으로 계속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저희가 이제 더 추가적으로 기대를 하는 건 이제 광학줌입니다. 이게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에는 처음 이제 탑재가 됐는데 말 그대로 손실 없이 뭐 다섯 배에서 뭐 열 배 정도까지 그 디에스엘알처럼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기능이거든요. 근데 이게 소비자한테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울트라 모델이. 근데 이게 이제 애플은 지금 없는 상황인데 빠르면 내년에 이제 이 모듈을 탑재할 가능성이 있어서 이렇게 되면은 모듈 단가가 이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이건 아직 저희가 반영은 안 해놨지만 시장에서 우려하는 것처럼 뭐 중장기 성장성이 없는 게 아니고 이런 게 계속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좋아질 수밖에 없다. 근데 valuation은 지금 역사적 밴드 하단에 있기 때문에 뭐 주가 차트상으로 많이 오른 것처럼 보이지만 저희는 계속해서 좀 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좋은 내용만 계속 얘기했는데요. 리스크 요인을 좀 찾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일 큰 거는 이제 애플 판매가 예상보다 이제 안 좋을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리스크 요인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계속 얘기가 나오는 건데 사실 이제 트리플 카메라 이상 그 핵심 제품에서 LG이노텍이 주로 이제 하고 있는데 뭐 중국 업체 이제 오필름이라든지 뭐 샤프 같은 뭐 일본 업체가 다시 이제 과거처럼 들어오는 거 아니냐, 그래서 뭐 마켓 쉐어가 낮아지는 거 아니냐에 대해서 걱정을 하시는데, 일단은 뭐 애플 판매에 대해서는 저는 잘 될 거로 보고 있지만 실제로 이제 판매가 어떻게 될지는 좀 봐야 되는 부분이니까. 근데 이제 마켓 쉐어는 저는 이제 안정적으로 계속 높게 가져갈 수 있다고 보는데, 그 이미 이제 애플이 그 계속해서 신제품을 그 이노텍과 먼저 선행 개발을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고, 오필름은 아시겠지만 중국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미중 무역 분쟁 이슈 때문에 더 추가적으로 쉐어를 늘리기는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샤프 정도밖에 없는데, 샤프는 사실 뭐 이미 회사가 좀 어려워진 좀 돼서 LG이노텍처럼 이렇게 경쟁력을 갖춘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LG이노텍이 높은 점유율을 가져갈 수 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clears throat> 아까 그 쿼드러플 쪽 단 판가가 육십에서 육십오 불로 좀 기대 이상 될 것 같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요즘 판가가 생각보다 좋게, 좋게 나오는 뭐 근거 같은 게 있는 건가요? 보통 판가 잘 안 주잖아요. 예, 세트 업체들이.
그 원래 이제 저희가 육십 불 정도라고 예상을 했던 거는 오십 불 트리플 카메라에 플러스 이제 십 불 티오에프 모듈 이제 이렇게 감안을 해서 육십 불로 잡아놨던 건데, 지금 그 회사가 어쨌든 네고하고 있는 가격대는 그러니까 오십 불 기존 트리플 카메라는 큰 차이는 없고요. 티오에프 모듈을 지금 뭐 십칠 불에서 십팔 불 정도로 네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원래 십 불을 봤는데 거의 뭐 칠 불, 팔 불 이상 더 높은 거고, 그게 이제 제가 일단 보수적으로 그냥 오 불 정도 그냥 올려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애플이 말씀하신 대로 왜 이렇게 높게 쳐주냐라고 하시는데, 그 후면 티오에프가 지금 이번에 처음 탑재가 됐는데 원래 이제 지금 Face 아이디가 있잖아요. 전면에 애플이. 그 전면 쓰리디 sensing도 지금 십오 불 정도는 합니다, 사실. 그래서 뭐 십오 불 정도 이상 받는 게 합리적인 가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오리온 조미진 연구원.
네, 어제 오월 실적 발표 있었고요. 어, 이 분기가 통상 이제 비수기 시즌이기 때문에 이제 매출액이 낮고요. 또 이 때문에 이제 신제품을 출시할 경우 계속 이제 비용 부담이 생기면서 어닝이 계속 안 좋았었습니다. 이 분기마다. 그러나 올해는 이제 생산기지와 그 채널적 이점이 일 분기 코로나 때 좀 부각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 분기에도 이러한 흐름들이 이어지면서 어, 이 분기 비수기 시즌임에도 불구하고 중국에서 일단 매출액이 어, 기존보다 굉장히 좀 잘 나온 상황이고요. 이로 인해서 뭐 사드로 인해서 많이 채널 구조 조정하면서 비이피 레벨을 낮춰놨는데 이로 인해서 레버리지가 조금 확대되면서 어닝도 괜찮은 상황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월 같은 경우도 어, 사월에 이어서 중국이 지금 굉장히 좋은 상황이에요. 팔백팔십삼억 나왔고요. 그리고 베트남하고 러시아도 두 자릿수의 고성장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한국 같은 경우가 조금 이제 역성장을 했는데 이는 이제 마트에서 재난지원금 사용이 금지되면서 트래픽이 좀 감소한 일시적 영향이라고 좀 보고 있고요. 이거 외에는 뭐 그 점유율 측면에서 봤을 때는 계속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어서 전반적으로 지금 긍정적으로 오, 오월에도 이어졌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이로 인해서 이 분기 같은 경우는 어, 추정치 지금 계속 상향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영업이익 팔백십억 원, 전년 대비 육십 점 칠 퍼센트 사, 어, 증감 팔백십억 원 예상됩니다. 네, 투자의견 buy 목표주가 십육만 오천 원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디바이스이엔지 이현동 연구원.
네. <clears throat> 네, 디바이스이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디바이스이엔지 같은 경우에는 어, 오엘이디, 메모리, 비메모리, 어, 삼성전자향으로 어, 세정 장비를 공급하는 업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작년 하반기부터 동사의 실적 모멘텀을 가지고 왔던 이슈는 중국 오엘이디 쪽에서 수주가 굉장히 빨리 증가했다는 부분인데요. 일 분기 말 기준으로 수주잔고가 약 천이백사십이억 원 정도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코로나 영향으로 인해서 일 분기 때 이런 부분들에 대한 매출 인식이 지연됐던 부분은 분명히 있었으나 이 분기부터는 실적적인 모멘텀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분기 매출액 사백십삼억 정도 전망을 하고 있고요. 이는 작년 연간 실적 정도가 한 번에 들어오는 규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 분기, 아, 이 분기 실적을 필두로 삼 분기, 사 분기 동안 분기에 사백억 이상에 대한 실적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부분은 분명히 올해 연간으로 매출액 천삼백삼십육억 원, 영업이익 이백칠십육억 원을 전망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 실적 예상 기준으로, 어, 멀티플이 피이알 사 점 오 배입니다. 굉장히 싸다라는 생각을 가져볼 수 있을 것 같고, 일 분기 기준으로 현금을 한 삼백사십일억 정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순현금의 보유는 충분히 주가에 대한 하방 리스크는 제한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 회사에서 이제 valuation re-rating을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다른 부분에 있는데요. 일단은 최대 고객사가 조금 이제 투자를 늘려가는 부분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동사는 반도체 푸비라 그래서 웨이퍼를 보관하는 세정 장비, 어, 곳에 대한 세정 장비를 공급을 하고 있는데요. 어, 최대 고객사의 평택 이라인 낸드 투자와 함께 일단 파운드리에 대한 투자가 진행이 된다고 했었을 때 기존의 최대 고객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브룩스라는 곳에 미국 장비를 썼었으나 지금은 디바이스 이엔지의 푸 세정 장비로 빠르게 대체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하반기에 이제 어느 정도 발주에 대한 물량들이 나오고 관련된 수주가 잡힐 수 있다 그러면은 충분히 동사는 비메모리 관련된 기업 중, 어, 이런 저평가를 해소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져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는 분명 valuation re-rating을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어, 올해 연말부터 기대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그 대표적인 두 제품 매출 비중 차이는 어느 정도 돼요?
어, 올해 천삼백억 매출 중에, 어, 중국 오엘이디 쪽에 추정하는 매출은 한 구백팔십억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도체향으로 나가는 매출은 삼백오십억 정도라고 보고 있습니다.
중국 올레드 쪽 나가는 거는 올해가 매출 땡 아닌가요? 내년에는 매출 절벽 나오는 거 아닌가요?
어, 한 페이지를 넘겨보시면은 기본적으로 뭐 거기에 대한 우려는 조금 있으시겠지만 비오이 쪽에서 비십이에 대한 추가 투자안이랑 그다음에 비전웍스에 대한 어, 추가 투자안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어, 회사에서도 큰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성향으로 나오는 그 세정 장비 그 규모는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어요? 이십일 년도에.
어, 일단은, 어, 투자 규모에 따라서 조금 다르겠지만 메모리 쪽 같은 경우에는 십오 케이당 동사가 납품하는 장비의 기준은 백오십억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메모리 쪽 같은 경우에는 십오 케이당 한 이백억에서 이백오십억 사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투자에 대한 규모가 결정이 된다 그러면은 동사가 거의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독점적인 지위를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한 수주 기대는 한번, 어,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추정한 거에는 지금 반도체 쪽 관련된 거 반영된 건가요?
올해 말씀하신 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어, 바-, 충분히 바-, 반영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비메모리 쪽 매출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네, 마지막 반도체 산업 Spot Comment 도현우 위원 발표해 주세요.
<clears throat> 예, 그 디램 익스체인지가 집계하는 그 현물 가격 중에서 디디알 쓰리 어, 사 기가비트 이티티라는 제품이 있는데요. 이게 어, 삼 일 연속 상승을 했습니다. 자료는 어저께 썼는데 어제도 올랐기 때문에 삼 일 연속 올랐고요. 이 제품의 가격이 올라간 거는 삼월 십이일 이후에 한 삼 개월 만에 처음입니다.
어, 이 제품이 그 기존에 우리가 이제 많이 보던 팔 기가비트 디디알 포 제품, 메이저 제품이거든요. 그거는 그거만큼 어, 뭐 대표성을 나타내는 제품은 아니고요. 어, 이티티라는 메모리는 이 정품 브랜드가 아니고 정품 브랜드의 die를 사다가 메모리 모듈 메이커가 자기네들 상표 찍어서 판매를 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마이너 제품이기 때문에 뭐 크게 뭐 의미를 두기 어렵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사실 어, 제품, 이 제품의 가격 트렌드랑 그 메이저 제품이랑 가격 트렌드를 비교를 해보면 뭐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어, 의미가 있다 저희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의 움직임을 보면 어, 사, 사, 팔 기가비트 디디알 포 제품보다 그 올라가기 시작했을 때 한 이 주 정도 먼저 어, 움직이는 경우들이 좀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제품이 어, niche market용 제품이지만 좀 선행성을 띠고 있어서 어, 의미가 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삼 분기에 디램 고정거래 가격을 flat으로 보고 있고 사 분기를 올라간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사 분기에 디램 고정 가격이 올라가려면 현물 메이저 제품 가격이 한 삼 개월에서 이 개월 전에는 먼저 움직여야 돼요. 선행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칠월 달부터는 현물 가격이 올라가는 걸로 좀 반전이 돼야 되는데, 어, 이 디디알 쓰리 제품이 미리 올라갔기 때문에 칠월 달에 현물 메이저 제품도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고, 어, 사 분기에 디램 고정거래 가격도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올라간 게 거기에 대한 근거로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뭐 수급을 보시면, 어, 제가 이제 많이 말씀드린 거지만 게임 콘솔 수요가 좀 많이, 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십이 일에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발표가 됐고 최근에 그 커뮤니티 등의 반응을 보면 뭐 상당히 반응이 좋은 것 같습니다. 뭐 많이 팔릴 것 같고요. 어, 좀 전에 이규하 연구원도 얘기했듯이 스마트폰 수요도, 어, 최근에 좀 살아나고 있고 아이폰 십이도 어, 기존 오더 대비해서 뭐 이십 퍼센트 이상 뭐 부품 오더가 늘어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반기에 메모리 수급이 좀 개선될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예, 하고 있습니다. 삼 분기에 대한 뭐 가격은 이제 시장의 눈높이들이 좀 비슷한데 사 분기가 되게 극명하게 갈리거든요. 디램 익스체인지는 사 분기에 디램 가격 뭐 십 퍼센트 빠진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시장을 뭐 좋게 보시는 분들은 한 플랫 정도로 보고 있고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은 뭐 칠 퍼센트에서 뭐 팔, 구 퍼센트 정도 빠진다 이렇게 추정하고 있는데 저희는 사 분기 디램 가격이 의외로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이게 지금 디디알쓰리 이티티 뭐 삼 일 연속 오르는 뭐 그 배경은 뭔가요?
네.
좀 뭐 어느 쪽에 뭐 수요가 붙어서 그런가요? 아니면은 공급 조정 때문에 그런 건가요?
어, 공급 조정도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그 디디알 쓰리가 여전히 그 피씨 쪽에서는 좀 많이 쓰이고 있거든요. 저가형 피씨 쪽에서. 근데 그 <clears throat> 이 비대면 수요로 최근에 피씨가 판매가 상당히 좀 좋고요. 어, 대만 쪽의 그 채널 얘기에 의하면 어, 칠월 달에서 팔월 달에 피씨 관련된 반도체 매출이 사상 최고치 찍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피씨가 뭐 지금도 잘 팔리지만 최소 시월까지는 어, 판매가 상당히 좀 양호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요가 좀 뒷받쳐주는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자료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